하나, 둘, 슛. 잘한다. 지한이도. 둘, 셋. 오. 또 일찍이. 오, 잘한다. 오. 그렇지. 10. 오, 뒤로도 해. 아! 오, 그. 오. 한 번 더. 잘한다. 자세 good. 하나, 둘. 그렇지, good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많이 늘었어. 한 번 더. 오, 이제 이중띠 잘한다. 어, 조심해. 옆에 조심해. 잘했어, 잘했어. 하나, 둘. 좋아, 좋아. 들어. 그렇지. 그치? 천천히.
천천히.
지민이 많이 늘었다. 오, 많이 늘었어. 오, 좋아, 좋아. 잘 되네, 이제. 잘했어, 이제. 오, 빨라, 빨라. 건강뛰기. 아이고, 한 번 더. 다시 모아뛰기. 오, good.
그렇지. 너무 딱딱해? 여기 있는 거야?